안녕하세요. 개운 채널입니다. 개운 채널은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행동들을 통해 좋은 운을 끌어당기는 모든 꿀팁들을 공유하고 알리는 채널입니다. 어그로가 아닌 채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핵심 내용만을 담아서 알리는 것을 목표와 보람으로 채널을 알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클릭했다는 것만으로 당신은 운이 좋아지고 있는 길목에 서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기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개운채널 두 번째 이야기, 오늘은 현관 풍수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현관은 그 집의 얼굴과 마찬가지로 외부와 집을 연결하는 통로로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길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관은 외부의 기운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곳이기도 하고 또 집안의 기운이 빠져나가며 기가 순환하는 곳입니다. 현관이 어수선할 경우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나쁜 기운이 빠져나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좋은 운을 끌어당기고 재물운을 높이는 현관 풍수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적으로 현관은 밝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관 입구에 쓰레기나 폐지 등을 쌓아두는 경우가 있는데 오래 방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산도 눈에 띄지 않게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비는 하늘의 노폐물로 간주되어 그와 관련된 것들은 정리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신발장이 있다면 잘 말려서 신발장 안에 넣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관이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상태라면 음의 기운이 계속 쌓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집을 보면 현관에 쓰레기통이나 분리수거함 등을 두는 경우가 있는데 현관의 공간은 최대한 비워두는 것이 좋으므로 다른 곳으로 위치를 바꿔주는 것이 이롭다 하겠습니다. 또한 각종 광고물이 쌓이는 것을 방치하지 말아야 합니다. 외부에서 물건을 받기 위한 배달 주머니도 현관 문고리에 걸지 말고 복도 벽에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신발은 많이 꺼내두지 말고 자주 신는 한두 켤레만 두고 신발장 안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장은 클수록 좋다고 하니 크고 넓은 신발장 또는 수납장을 현관에 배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발장에는 수치나 습기 제거제를 같이 넣어서 신발의 냄새와 습기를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을 정리할 때 신발의 코 방향은 집안을 향하도록 정리해야 집안에서 가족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고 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또한 동쪽을 향하게 놓는 것도 좋은데 해가 동쪽에서 뜨듯이 동쪽이 시작과 희망적인 방향이라는 의미가 있어서입니다. 또한 오래되고 떨어지거나 낡은 신발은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재물운을 상승시킨다고 하니 혹시 아까워서 보관만 하고 있는 신발이 있다면 미련 없이 처분하는 게 이롭다 하겠습니다. 세 번째, 현관은 거실을 향해 완전하게 오픈되지 않는 것이 풍수적으로 재물이 나가지 않고 쌓인다는 의미를 갖는다고 하고 중문이 있으면 재물이 담기는 형상으로 더욱 좋다고 합니다.
또한 겨울철 찬 공기를 막아주어 집안을 따뜻하게 유지시켜주고 외부에서 오는 나쁜 기운들을 막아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중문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커튼을 쳐보는 것도 차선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현관 조명은 밝은 것으로 설치하고 환한 분위기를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현관은 음의 기운이 더 강한 곳이기 때문에 빛을 밝고 환하게 유지함으로써 음양의 조화를 맞추어주고 밖에서의 좋지 않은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조명색은 전구색보다는 백색 조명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 거울이 있으면 복이 반사되어 나간다고 하기 때문에 정면에 거울이 있다면 자리를 옮겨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관문을 바라봤을 때 오른편에 거울이 있으면 재물운을, 왼편에 거울이 있으면 건강운과 출세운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너무 큰 전신 거울은 복을 반사시켜 내보낸다는 의미가 있어 좋지 않은데 만약 전신 거울이 이미 크게 있는 경우라면 큰 식물을 놓아 반쯤 가려주면 일부 상쇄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대부분 현관에 전신 거울이 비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상반신 정도만 볼 수 있게 하부장 같은 것을 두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금빛 계열 주황색, 붉은색의 꽃 그림이나 식물 그림들을 걸어주면 금전운이 좋아지고 가족사진을 걸어두는 경우는 가족이 화목해진다고 하는데 현관문에서 바로 보이는 곳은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부엉이와 해바라기 그림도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하니 그림이나 사진을 활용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현관에 어항을 두면 잘 흘러간다라는 의미로 일이 잘 풀리고 돈이 잘 들어온다고 합니다. 또한 물고기 소품을 걸어놓으면 눈을 감지 않은 물고기가 집안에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고 화재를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현관 앞에 택배 상자를 쌓아놓는 것은 기의 흐름을 방해해 좋지 않으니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바퀴 달린 유모차, 자전거 등은 동적 기운이 강해 안정을 취하는데 방해가 되므로 현관에 두지 않고 출입문 밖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현관문에 붙어있는 배달음식, 광고 전단지들은 우리 집에 먹칠을 하는 것이라고 하니 보게 되면 바로바로 떼어버리는 게 좋겠습니다. 풍수에서 현관은 행복과 행운이 들어오는 입구라 해중요하게 여깁니다. 집안과 밖의 경계인 현관을 통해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쁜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 기운은 집 안구석까지 스며들어 집 안전체 운을 좋거나 나쁘게 만들기도 합니다. 현관은 나쁜 기운을 털어내는 정화의 장소이자 좋은 기운을 상승시키는 공간이 되어야 하며 외출 후 돌아왔을 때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적당히 넓은 것이 좋습니다.
통풍을 수시로 해 기의 흐름을 좋게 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운을 높일 수 있다고 하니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상으로 현관풍수 개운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의 시리즈로 또 다른 생활 속 개운법을 소개하려 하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개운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